자, 드디어 기다렸습니다. 네, 지금 제가 할 것은 옵티머스 G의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영웅 군단이 실행돼서 화면 나오기까지 몇 초가 걸린지 한번 알아보려고 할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영웅 기준은 그 화면이 나올 때까지입니다. 공지 화면요. 로그인이 끝나고 공지 화면이 나올 때까지. 네, 43초 정도 걸렸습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제가 다음 동영상으로는 갤럭시 노트 1을 한번 시험해 볼 겁니다. 네, 이제 갤럭시 노트 1의 영웅의 군단, 네, 지금부터 클릭부터 부팅, 공지 화면이 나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집갈 수 있을까? 시집갈 수 있을까? 올해도 봤는데 시집갈 수 있을까? 누굴 만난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남들처럼 그렇게 시집갈 수 있을까? 이러다 평생 혼자 사는 거 아냐. 다시 사랑이란 건 할 수 있을까? 소녀 같던 내 순수함 어디 갔나. 여자 맘은 나도 내가 모르겠다.
장가갈 수 있을까?
시집갈 수 있을까?
네, 좀 보시다시피 약 1분 정도가 약간 이제 초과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이를 이어서 바로 구체적으로 요 두 기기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직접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갤럭시 노트 먼저 성능만 보자면 아시다시피 옵티머스 G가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게 메모리가 이거는 2기가입니다. 옵티머스 G는 2기가, 그리고 갤럭시 노트 1은 1기가가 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가. 용량을 이제 환경 설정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용량을 이제 보게 되면은 일단 저장소를 한번 보게 되면 2기가 메모리 차이와 함께 옵티머스 G는 32기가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16기가가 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상당한 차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물론 이제 CPU도 이거는 옵티머스 G는 쿼드 코어가 들어가서 노트 3하고 이제 같은 CPU를 사용하고 있죠. 예, 제가 보기엔 결정적인 차이는 메모리인 것 같습니다. 메모리 2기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사용에 있어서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제 한 번 더 그 메모리 optimizer를 통해서 한번 전체 상황을 한번 볼 텐데, 사실 둘 다 LG U 플러스를 사용하는 기기입니다. 이제 LG U 플러스가 좀 특이하게, 제가 이제 LG U 플러스의 옵티머스 G를 두 개를 사용해 봤는데, 아니, 그 LG U 플러스하고 SK 걸 이제 두 개 사용해 봤는데 SK가 훨씬 메모리 사용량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되게 좀 효율이 높은 기기인 것 같고요. 잠시만요. 이게 내가 분명히 깔아놨는데. 이제 자동으로 이제 어플, 그 메모리를 정리하는 어플이 있어서 따로 다운받지는 않은 것 같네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여기서 이제 램 형량 보면 이밖에 없습니다. 예, 적어요. 거의 남는 게 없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성능에 좀 상당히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사실 CPU야 그렇게 이제 성능 차이는 안 날 텐데, 이미 이 기기 자체가 항상 거의 이제 안 쓸 때는 1기가 남아있는 상태라서 이건 두 배가 넘는 차이가 나는 거죠, 오히려. 네, 됐고요. 이제 성능은 이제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어플이라든지 그런 걸 좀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내장되어 있다는 점하고, 갤럭시 노트는 그게 없습니다. 이쪽으로. 그 외에 내비게이션 하는 거나 그런 거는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예, 넘어가는 거 알겠지만, 훨씬 더 빠르고 부드럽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예, 성능 테스트는 이제 그만하기로 하고, 요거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는 화면이 크고 작고 성능이 더 뛰어나고 뛰어나지만, 갤럭시 노트 1의 장점을 설명하자면, 요거 이게 상당히 이렇게 메모하고 하는 데 상당히 유용합니다. 갤럭시 S 노트와 같이 연동이 돼서 그리고 쓰고, 급할 때 막 메모하고 할 수 있는 상당히 유용한 도구죠.
예. 그래서 요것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하나. 그 다음에 갤럭시 노트 1은 OTG 해서 그 외장 이제 확장이 가능하죠. 메모리 확장. 예, 이게 상당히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32기가짜리 OTG를 들고 다니는데 그걸 통해서 직접 제가 바로 이제 확장해서 동영상 같은 거 이제 볼 때 이걸 자주 이용합니다. 자, OTG를 연결하면 네, 얘는 갤럭시 노트는 바로 네, 인식이 돼요. 64기가짜리입니다. 64기가를 더 확장할 수 있는 쉽게. 대신에 옵티머스 G는 전혀 안 됩니다. 안 돼요. 전혀. 그리고 LG 홈페이지에서 밝혔는데 기계적인 문제 때문에 전혀 이걸 지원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즉 말하자면 옵티머스 G를 사게 되는 순간부터 요 샌디스크, 요 이제 OTG를 사용하는 걸 포기를 해야 됩니다. 예, 전혀 안 돼요. 앞으로 뭐 이렇게 지원하거나 할 계획도 전혀 없답니다. 기계적인 문제 때문에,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전혀 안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 노트 1은 예, 뒤에 예, 이게 까집니다. 그죠? 그래서 배터리를 바로 갈 수가 있어요. 아주 쉽게. 물론 메모리 확장을 할 수도 있고. 그러나 옵티머스 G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애플 아이폰을 거의 따라 했습니다. 거의 벤치마킹 해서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깔 수가 없습니다. 예, 나사를 풀어야 됩니다. 나사를 풀어서 뜯어서 해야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유심을 갈 때도 예, 옆에 있는 이것처럼 특수한 도구를 이용해서 아이폰처럼 네, 빼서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좀 불편한 부분이죠. 그러나 갤럭시 노트는 기존에 흔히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폰에서 흔히 사용하던 것처럼 이렇게 네, 쉽게 넣고 빼서 갈 수 있습니다. 단지 단점이라고 하면은 예, 배터리를 빼야 하기 때문에 당시 요 확장 SD, 마이크로 SD를 갈아 끼울 때 예, 전원을 껐다 켜야 되는 단점이죠. 다른 기기는 그냥 바로 예, 갈면 인식이 되는데 예, 그렇습니다. 자, 그 외에 기기는 뭐 문제는 없고 갤럭시 노트 1에 비해서 옵티머스 G가 카메라가 되게 좋습니다. 화질도 되게 좋고요. 이 보시면 1300만 화소죠. 그게 비해서 이거는 800만 화소입니다. 실제 사진을 찍어봤는데 예, 사진 이제 카메라를 신경해서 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특히 좀 마음에 드는 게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아요. 옵티머스가. 이건 누른 상태에서 좀 뭔가 좀 기다려야 이렇게 초점 잡힌 데 비해서 얘는 계속 실시간으로 초점을 잡아줍니다. 옵티머스 G가 동영상도 찍어봤고 사진도 찍어봤는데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DMB는 둘 다 돼요. 여기도 안테나가 있고 여기 갤럭시 노트도 안테나가 있습니다. 자, 요런 차이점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아이폰 사용에 익숙하신 분이라면 옵티머스 G를 성능이 훨씬 좋기 때문에 옵티머스 G를 추천을 합니다. 그러나 동영상 그 작은 화소가 눈에 거슬린다. 나는 주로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동영상 위주로 사용할 거다. 그래 성능? 좀 안 좋다 괜찮다 하면 큰 게 좋다. 그리고 나는 메모하는 게 더 중요하다. 자주 메모를 한다. 그 기능이 상당히 좋다. 마음에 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갤럭시 노트 1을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빼고 배터리를 갈아 끼워 놓을 수가 있고, 그런 장점이 있어서 나는 이거 선호한다 하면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차이점은 이 뒤에 있는 스피커의 차이인데, LG 옵티머스 G가 스피커 소리 크기가 훨씬 좋습니다. 갤럭시 노트 1에 비해서. 그리고 플래시는 거의 밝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만약에 둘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하겠느냐, 만약 같은 가격이라면, 상당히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주저없이 옵티머스 G를 선택하겠습니다. 같은 가격이라면. 그리고 이미 갤럭시 노트 1은 이상하게 가격이 좀 비싼 것 같고요. 저 옵티머스 G에 이제 박수를 쳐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